많고
예, 엄청 많아요. 그런데 딴 거보다도 큰 차들이 버스고 트럭이고 큰 거 그런 게 좀 안 다녔으면 좋겠대. 이렇게 집에 앉아 있어도 그 뭐 막 큰 차 가면 훌뚝 땅, 땅 올라서 툭 떨어지는 것 같아. 막 이 땅이 확 굴렸어. 그리고 이런 뭐 큰 차들은 이렇게 가면 만나 뭐 이렇게 이 울리 막 그, 그걸 하면은 진짜 깜짝 놀, 놀래고 그래 그런 게 좀 여기에 작은 차도 많이 다니지만은 좀 큰 차들이 좀 이런 뭐이고 아니 그 트럭 큰 트럭 같은 거 버스 같은 거 그런 거 좀 안 다녔으면 좋겠대 그런 거.
어, 위험한 적은 없었어요?
아니 뭐 저- 아니 우리 저 집도 저거 그 저 간판 걸어놓은 거 그거 각 받아가지고 저 그래갖고 새로 그 사람 저 그 석들이 해줬어요.
시에서요?
예?
시에서?
아니 저 그 기 저 그 학교 그래서 저거 차 그 뭐 어려보면서 해줬는가 봐. 아이고 집에 있는데 막 팍 그 저 떨어져 그래갖고는 막 저 반드시 간판 걸어놓은 게 옆으로 확 더 그래갖고는 이제 땡기는 차 오고 땡기는 차 오고 그 차가 두 대가 와가지고 그 바로 저거 이제 쉬어가지고 그래갖고 옥상에 올라와서 다 그런 거 저런 거 붙여서 그거 해주고.